사랑하는 토요 새벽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일교회는 삼 주간 특별 새벽기도회를 진행했었는데요. 어, 어제까지 이제 마치게 되었습니다. 어, 하지만 경건은 일상에서 매일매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인 거죠. 어, 특별 새벽기도회이든 또 일반 새벽 예배이든 항상 변함없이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말씀과 동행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은 지혜 교육의 목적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혜 교육, 즉 올바른 교육에 대한 것인데요. 첫 번째, 올바른 교육은 말씀 계승이 목적입니다. 말씀 계승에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을 보면 십오 절, 또 십육 절, 또 십구 절, 이십일 절 모두 제대로 된 훈육과 또 교정의 일들을 하지 않아서 나타나는 결과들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채찍과 꾸지람으로 견책과 징계와 교정을 하지 않았을 때에, 그렇게 내어버려 두었을 때 마지막에는 그 부모와 가문을 욕되게 하고 또 수치스럽게 하고 부끄러움을 줄 것이다. 그런 말씀이고요. 십육 절 역시 공동체 내에서 지혜가 제일, 어, 말씀이 잘 전달되지 않았을 경우에, 그리고 징계의 가르침을 주지 않았을 경우에 악인이 많아지면 죄도 많아지나니 그들은, 어, 의인은 그들의 망함을 보리라. 그 사회에 악인이 많아지면 죄가 관영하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된다고 설명합니다. 십구 절, 이십일 절에도 어, 주인과 종과의 관계 속에서의 그런 훈육의 중요성을 말하고 있는데요. 만약 그 종에게 말로만 하고 또한 이십일 절에 보면 곱게 양육하다. 이 둘 다 훈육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냥 내버려 두고 방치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결국에는 교훈을 받지 않게 되어서 마땅히 알아야 될 것도 따르지 않게 될 것이다. 십구 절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요. 이십일 절에도 종을 어렸을 때부터 곱게 양육하면 그가 나중에는 자식인 채 하리라. 이 자식인 채 한다는 말이 나중에는 골칫거리가 될 것이다. 나중에는 해악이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자식을 잘 훈계를 하고 가르치면 십칠 절에 보십시오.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쉼을 얻게 됩니다. 그 부모와 그 가문이 쉼을 얻게 되는 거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 여기서 기쁨이란 단어가 진수성찬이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음식물의 즐거움. 그러니까 나중에는 그 징계받은 자식을 통해서 봉양받음으로 인해서 그 부모님에게 기쁨이 임할 것이다. 뭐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것을 이렇게 훈육하고 가르치고 교훈을 줘야 될까요? 십팔 절 말씀을 우리가 잘 살펴봐야 됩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묵시라고 하면 그 예언자의 환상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미래에 일어날 일들에 대한 내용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인데요. 선지자적인 그런, 어, 내용들을 어, 선지자적인 입장에서 받은 내용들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렇지만 여기서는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한다. 타락하고 방종을 일삼고 망령되이 행할 것이라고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어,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행복과 번영이 있을 것이라고 이렇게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준을 주시고 교정을 하게 하고 계속해서 우리가 의롭게 살아가도록 돕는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우리에게 가르쳐 준다라고, 어, 힘을 주신다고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자, 그러한 말씀의 계승이 바로 지혜 교육의 목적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지혜 교육의 목적은 이십오 절 말씀에 함께 나와 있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두 번째 지혜 교육의 목적은 사람을 의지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을 과도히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될 것이다. 새가 올가미에 빠지게 되거나 또 짐승이 덫에 빠지는 경우와 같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평안하게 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갑자기 덫에 걸리는 그런 어려운 상태에 빠지게 되는 거죠. 어, 이십 절부터 보면, 이십 절에 보면 네가 말이 조급한 사람을 보느냐. 이게 말이 급한 사람입니다. 성경에서 미련한 자보다 더, 어, 희망이 없는 자들, 뭐 교만한 자들, 자기가 스스로 지혜롭다 생각하는 사람들, 그리고 또 여기 말이 조급한 사람, 경솔하여 성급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언행에 있지 않습니다. 자제심이 결여가 된 것이죠. 왜 그런 것이죠? 사람을 두려워해서 바로 앞에 놓여져 있는 사람과 상황에 연연하기 때문에 말이 조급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는 그러한 사람을 두려워했을 때 나타나는 현상들 나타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사람의 관계를 끊어버리게 되는 거죠. 성내는 자는 범죄함이 많으니라. 범죄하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일차적으로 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과의 관계도 끊어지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부터 끊어져서 노하는 자, 성내는 자 모두 관계를 끊어버리게 되는 그런, 어, 악영향을 주게 됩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또 보이는 물질을 연연하게 되고 또, 어, 비교하게 되어서 이십삼 절에 보면 사람이 교만하면, 이 교만 역시 미련한 자보다 더 하나님께서 소망이 없는 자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교만한 자가 되어서 그런 사람은 결국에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이십사 절에도 보십시오. 자기 바로 앞에 이익을 탐하는 자는 도둑과 짝하게 되는데요. 그런 사람은 자기 영혼을 무시하는 자랍니다. 자기 영혼을 만홀히 여기는 자라는 것이죠. 그는 저주를 들어도 진술하지 않는다. 이 말씀은 거짓 증언한다는 말입니다. 어, 심판의 때에 거짓말로 진술하면서 도둑 같은 그런 자신의 그런 숨은 목적을 이루려고 하는 자들이 된다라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사람과 상황에 연연하지 않는 것이 바로 지혜 교육의 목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지혜 교육의 목적은 이십오 절 하반절에 있는 것처럼 여호와 경외하는 법을 전수받는 것입니다. 여호와 경외하는 법. 이십오 절에 보면 하반절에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여기 안전하다는 표현은 아주 높은 요새에 있다는 표현입니다. 아주 높은 요새에 있어서 더 이상 적의 침입이 불가능한 상태를 지금 말씀을 합니다. 견고한 요새가 되어서 높은 곳에 있어서 너무 안전하고 탁월한 안전함을 지금 설명을 하는 것이죠. 이 싸가버란 단어입니다. 싸가버란 단어, 요새, 아주 높은, 어, 견고함을 설명하는 거죠. 안전함을 설명하는 겁니다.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는 많으나, 이십육 절입니다. 사람이 주권자 같이 보입니다. 모든 일이 사람들 내 앞에 있는 어떤, 어, 직장 상사나 아니면 나를 핸들링할 수 있는 어떠한 사람이 나의 주권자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그러나 사람의 일의 작정은 최종 판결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사람의 일의 작정은 사람이 마음을 계획하고 인-, 뭐, 목적을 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라고 분명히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십칠 절, 이제 이십칠 절은 십 장부터 이제 이십구 장까지 있는 한 절 한 절의 여호와, 어, 이 잠언, 개별 잠언, 지혜학교의 본론부죠. 본론부의 마지막 절입니다. 마지막 절은 선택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불의한 자는 의인의 미움을 받고 의인은 의롭게 행하는 자는 악인의 미움을 받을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를 미워하는 것은, 이상하게 여기고 어리석다고 판단하는 것은 너희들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나를 무시하고 나를 비판하고 불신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가르쳐 준 적이 있습니다. 여기 이십칠 절에 보면 미움을 받는다. 불의한 자는 의인에게 미움을 받고 또 악인은 바르게 행하는 자는 악인에게 미움을 받는다는 이 미움이란 표현은 혐오에 해당되는 단어, 혐오. 그 아주 그, 어, 너무 혐오스러워서 함께할 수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런 상태 정도로 함께할 수 없는 상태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어, 지혜학교 본론부를 마치고 나면 이제 삼십 장 삼십일 절에 보면 두 사람의 이 지혜학교를 졸업한 스승의 위치에 있는 두 사람을 발견하게 됩니다. 한 명이 아굴이고요. 아굴, 두, 두 번째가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나타납니다. 아굴은 또 겸손함과 또 말씀의 중요성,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 또 르무엘 왕의 어머니는 왕은 이렇게 행해야 되는 것이고 현숙한 여인이 바로 이러한 사람이다. 이러한 사람을 쫓아라 라는 교훈을 우리가 주고 있는데요. 그런데, 어, 그런 완전한 이상적인 스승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어, 사실은 이 지혜 학교를 공부하면서 우리가 느끼는 바는 무엇이냐면 이 잠언이 솔로몬이 주로, 어, 저자가 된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십오 장부터 이십구 장까지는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전에도 제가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갈라지게 한 장본인입니다. 히스기야의 아들, 병이 나서 십오 년 수명이 연장되어지고 십이 년째에 태어난 아들 므낫세 왕이 있죠. 므낫세 왕은 남유다가 멸망하게 된 원인, 내가 므낫세의 죄 때문에 돌이키지 아니하겠다라고 했던 하나님의 그런 선언이 있었습니다. 최악의 왕이었던 거죠. 이렇게 지혜롭고 현명했던 솔로몬과 히스기야도 자기 아들의 교육이 실패한 것을 보면 정말로 사람의 교육과 사람의 공로에는 참 무능하고 참, 어, 부족함이 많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에게는 잠언 팔 장에서 소개되었던 그 지혜, 창조 때에 함께 있었던 그 지혜자가 우리에게 필요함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누군가가 필요합니다. 여호와를 올바르게 경외하도록 도울 수 있는 자가 필요하고, 그리고 그 지혜를 가지고 나가야 됨을 우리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그러니까 어, 예수님께서 우리의 범죄함, 이 잠언 지혜학교에서 배운 모든 것을 행하려 해도 안 되었던 그 범죄함, 그 범죄함을 친히 감당하셔서 예수님이 죄가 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죄가 되시고 하나님이 그토록 혐오하시는 죄가 되셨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 살아나셨다, 부활하셨다라고 우리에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의인되었던 사실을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하신 일로 인해서 우리가 의인되었음을 기억하고 의인된 자로서 잠언에 있는 지혜학교의 그런 한 절 한 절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애쓰고 힘쓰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지혜학교의 목적에 대해서, 지혜교육의 목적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지혜교육의 목적은 하나님의 말씀을 계승하는 것이고요. 사람을 의지하거나 지나치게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경외하는 법을 전수받는 것입니다. 그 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과되었을 때에야 비로소 온전하게 이 지혜학교의 그런 목적을 우리가 따라갈 수 있고 이행할 수 있음을 우리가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신 그 부활하신 예수님에 의지해서 또 오늘 하루 또 한 주간 힘을 내고 또 경건에 힘쓰고 어, 경건의 능력을 또 맛보는 우리 새벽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다 같이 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하도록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지금 맞닥뜨린 사람으로 인한 어려움에 있는 분들, 사람을 너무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두려워하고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 되게 해달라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쫓아 살아가는 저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우리 가족들의 또 강건함을 위해서 다 같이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